삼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불신앙을 버리려면. 원래 제목은요, 불신앙을 버려라 이렇게 잡았는데요. <laughs> 불신앙하는 제가 뭐 어떻게 그렇게 강단에다 제목을 쓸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불신앙은 적어야겠고 어떻게 겸손하게 제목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방금 급조해서 <laughs> 만든 겁니다. 죄송합니다. 예. 어, 불신앙을 버리면 믿음이 자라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그러면은 어, 오늘 본문 말씀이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인데, 말씀인데요. 그냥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무슨 집중도 안 하는 제가 어떻게 강단에서 감히 <laughs> 예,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들에게 어떻게 제가 집중의 말씀을 할 수 있냐. 조금은 자신 있는 게 며칠 전에 시작했어요. <laughs> 평생, 평생 동안 지금 한 삼십사 년 동안 안 하다가 지금 막 시작했어요. 예. 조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엇에 집중해야 되냐면, 무엇에 집중해야 되냐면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깐난애기는요, 맨날 엄마예요. 엄마랑 싸우면서도요, 엄마예요. 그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예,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집중이란 뜻은 무엇이냐면요, 집중이란 뜻은 한 가지 일에 모든 힘을 쏟아붓는 것을 집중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힘을.
내가 만약에 백 퍼센트의 힘이 있다면 그 백 퍼센트를 다 모든 것, 그 한 곳에다가 쏟아붓는 것이 집중입니다. 그래서 집중을 하면 그 일에 대한 성과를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격을 할 때요. 어떻게 하죠? 어디에 집중을 합니까? 빵점에 집중하진 않죠. 우리가 백 점에 집중합니다. 쏠 때요. 근데요, 쏠 때요, 집중이 되지 않고요. 막 딴 데 보면서 쏘면요, 백 점을 맞을 수가 없어요. 원하는 곳에 맞을 수가 없어요. 또요, 돋보기로요. 저는 어렸을 때 그 장난을 많이 해봤어요. 검은색 색종이를요, 돋보기로 빛을 모아서 한 곳에 딱 모았을 때 검은 종이가 막 불에 타기 시작합니다. 집중이 되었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말이요, 경마장에 가면, 저도 경마장에 안 가봤는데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 안 갔어요. <laughs> 안 갔는데 티비에서 봤어요. 뭐 그렇잖아요. 티비에서 보면요, 말들이요, 눈 옆에다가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가리고 있어요. 왜 가리는 줄 아세요? 다 아시잖아요. <laughs> 예, 앞에만 보고 가라고. 예, 딴 데 보면요, 이 친구가 어디로 갈지 몰라요. 제가 요새 혜린이랑 어, 다혜랑 몇몇 레몬, 어, 현서랑 고재영 집사님 이렇게 만석공원을 도는데 혜린이랑 이렇게 돌아요. 저희가 네 명이서 다섯 명이서 쫘라락 돌면요, 만석공원 그 운동하는 길을 막아요. 그래서 우측 통행해갖고 그래도 일자로 가긴 좀 그러니까 두 명이서 이렇게 서서 갑니다. 근데 제 옆에 오늘 혜린이가 있었어요. 근데 혜린이가 끄트머리에 서고 제가 안쪽에 섰거든요. 계속 혜린이가 오빠 좀만 옆으로 갈래? 왜 자꾸 붙어? 그러는데. 근데 저도 제가 붙으려고 붙은 게 아니라 혜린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요, 제가 시선이 혜린이한테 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혜린이한테 계속 붙는 거예요. 혜린이는 계속 또랑에 빠지려고 그러고. 예. <laughs> 예, 보는 방향으로 갑니다. 우리가 집중하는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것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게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집중한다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은 말씀에 집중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지금도 말씀을 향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데, 말씀에 집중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한마디로 하나님의 일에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불신앙을 버려야 됩니다. 불신앙을 버려야 되는데, 우리가 불신앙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게 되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치유가 시작이 돼요. 치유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왜 생각과 마음의 치유가 시작이 돼야, 돼야 되냐면요. 제가 나름대로 공식을, 치유의 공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육신의 병이 있다면요. 중요한 것은, 어, 잘못 썼네요. 육신의 병을 치유하려면요. 생각과 마음이에요. 근데 이 생각과 마음을 또 치유하려면요. 우리가 어디에 뭐부터 치유받아야 되냐면 영, 그리고 혼. 근데 이 영혼은 세상 것으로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서 우리의, 우리의 모든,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의 생각과 마음이 치유가 되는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바꿔야 될 거 짧아야지 된다는데요. 우리 사모님이 짧게 하라고. 네. 누가 얘기한 것 같아요, 사모님한테. <laughs> 제가 새벽 기도 때 정신이 없어요. 그냥 잠도 안 깼는데 앞에서 뭔가 얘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생각나는 게 별로 없어요. 진짜 완전 성령 인도 받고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비몽사몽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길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버려야 될 불신앙과 가져야 될 하나님의 언약은 무엇이냐면요. 딴 거 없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만 붙잡고 가시면 돼요. 우리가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려야 돼요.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고요. 우리가 무엇을 잡아야 되냐면 영원한 것을 붙잡아야 됩니다. 요셉의 형들은요, 요셉이 입은 옷과 그리고 먹을 것에 관심이 많았어요. 영원하지 않은 것. 근데 요셉은요, 무엇을 붙잡았냐면요, 하나님이 주신 꿈. 한마디로 영원하지 않은 것을 붙잡은 요셉의 형들, 그리고 영원한 것을 붙잡은 요셉의 형, 아 요셉. 그리고 또 볼까요?
사울왕. 사울은요, 영원한 것을 붙잡지 않고요, 돈과 명예를 중요하게 여겼어요. 근데요, 다윗은요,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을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러니까요, 언약궤를요, 언약궤가 저 저기 저기 어디죠? 골리앗이 있는 곳이? 아, 블레셋. 예. 블레셋에 언약궤가 가 있으니까요. 자, <laughs> 예. 아무튼 언약궤가 어, 자기는 편한 침소에 있는데 언약궤가 밖에 있으니까요. 바람이 막 통하는 그 성막에 있으니까요. 마음이 불편해서 잠이 못 왔다고 그랬어요. 언약을 중요시 여긴 거예요. 우리 초대교회 시절로 가볼까요? 바리새인 그리고 초대교회. 바리새인들은요, 자기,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 그리고 율법을 중요하게 여겼어요. 영원하지 않은 것. 근데 초대교회는요, 하나님의 언약을 중요시 여기고 집중 속으로 들어간 겁니다. 초대교회는 대단해요. 예수님 믿으면 죽는 시대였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요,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지 않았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은요, 자기의 자리 때문에요, 빼앗길까봐 성령이 역사하는 베드로와 그리고 예수님을요, 계속해서 핍박합니다. 왜냐면요, 그 시절 때 회당에 바리새인들이 제사장들이었거든요. 근데요, 자기가 설교를 하는데 사람이 없어요. 근데 보니까 밖에 나가 보니까 다 예수님한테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시기와 질투를 하면서 막 영원하지 못한 것을 계속 붙잡고 시기와 질투하는 거죠. 그랬습니다. 그러면요, 또 있어요. 우리가 붙잡아야 될 거. 미움을 버리고요, 우리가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요, 이 살다 보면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나한테 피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나한테 피해준다고 해갖고요, 그냥 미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기에서 이유를 찾아야 됩니다. 이유를 찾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구를 미워해야 되냐면요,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요, 배후에 역사하는 사단.
이 사탄을 미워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 저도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가끔 속아요. 왜 화나, 화나거든요. <laughs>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하래요. 여러분, 제 말씀은 안 들어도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들어야 삽니다. <laughs> 이거는 맞아요. 이거는 절대 불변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싸울 것은 혈과 육이 아니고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요, 무엇을 봐야 되냐면요, 당연한 거, 필요한 거, 절대적인 것을 우리가 찾아서 누려야 됩니다. 사단이요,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요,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요, 우리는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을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세가요, 하나님께 쓰임받을 것을요, 하나님 다음으로 누가 알았을까요? 사단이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태어나기도 전에 그 모세를 죽이려고 온갖 노력을 합니다. 갓난 애기들은 다 죽여라. 근데 하나님의 계획을 사단이 바꿀 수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근데 사단은 계속 공격을 해요. 모세가 사람을 죽이게 만들잖아요. 계속 공격을 하는데요. 사단은 끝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쓰임받고 승리하게 됩니다. 또 예수님 볼까요? 예수님이 태어나는 것을요, 하나님 다음으로 누가 알았을까요? 사단이 알았어요. 사단이 계속 죽이려고 했어요. 아니, 무슨 왕이 나 말고 또 누가, 누가 있어? 그 왕을 찾아서 죽여라. 근데 죽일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사단의 권세를 박살낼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 다 마음속에 영접하셨잖아요. 그 영접한 순간부터요, 어떠한 신분과 권세냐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과요. 그리고요, 사단의 권세를 결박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요, 왕의 아들, 왕자, 왕의 딸, 공주, 아무도 왕 말고는요, 우리를 해칠 수가 없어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필요한 거예요. 사단은 우리를 계속 공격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우리에게 절대적인 신분과 권세가 있다는 사실. 이것을 놓치지 않으면 여러분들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제가 하나 얘기를 해드릴게요. 옛날에 어렸을 때요, 우리, 우리 말씀 실현팀 같이 사십 일 집중하는 사람들은 몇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백 번 들었을 텐데 <laughs> 안 들으신 분이 더 많기 때문에 얘기할게요. 제가 어렸을 때요, 저희 성은 집사님이요, 제 친구들한테 두 명한테 맞고 온 거예요. 그래서 막 울어요. 근데 또 자기 또 맨날 괴롭히는 형인데, 제가 맨날 괴롭히는 형이었거든요. 근데 저 자존심을 있어갖고 왜 우냐고 물어봤더니 대답도 안 해요. 예. 아, 그냥 막 울어요. 아, 있어, 있어 그러면서요, 은근슬쩍 누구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얘기했어요. 그래서요, 어, 걔네 지금 어디 있어? 저는 그 두 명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화가 난 거예요. 제 동생 건드렸다는 말에. 또 저희 집이 또 운동장에서 되게 가까웠거든요. 바로 뛰어가니까 있어요. 그래서 걔네 둘을요, 신나게 패줬어요. <laughs> 근데 그 이후로요, 건들지 않았어요. 제 친구들이 제 동생을 건들지 않았어요. 저와 함께 있을 때는 절대 건들지 않았어요. 근데 뭐 그런 건 있었죠. 뭐 저랑 계속 맨날 한, 맨날 같이 있는 건 아니고, 가끔 이제 제가 다른 곳에 있었을 때 뭐 이렇게 뭐 약 올렸겠죠. 어, 계속 괴롭히다, 괴롭혔을 거예요. 근데 저와 함께 있었을 때는 예, 괴롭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단은요, 계속해서 틈을 타요. 하나님이 없을 때, 하나님이랑 같이 없을 때, 말씀과 함께 없을 때. 우리가 이십사 시인데요. 이십사 시 말씀과 함께 있어야지 하나님과 함께하고 행복한 건데요. 이십삼 시만 있으면 한 시간은 사단한테 속는 거예요. 사단은 그렇게 틈을 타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저도 조금 해봤어요. 근데 참 사람이란 게요, 한 사 일 정도 해봤는데요, 왜 아직까지 하나님의 응답이 없지? <laughs> 예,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치, 혜린아? <laughs> 예. <laughs> 어, 당연, 필연, 절대. 사단은 계속 공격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누리는 것이 우리가 필요한 겁니다. 절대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절대적으로 믿고 우리를 속일 수 없다는 것이 절대적인 겁니다. 사단은요, 아무리 공격해도요, 하나님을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하나님이 나는 놈은 아니지만, 예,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세 번째, 서밋이라고 그러면은 다 알아들으실까 모르겠네. 그 그냥 영적 대장이라고 할게요. 옛날에는 영적 대장도 많이 썼었어요. 우리가 세상 대장이 아니라요, 영적 대장이 돼야 됩니다. 영적, 영적 대장은 뭐냐면요, 창세기 삼 장, 나 중심이 아닌 우리는 하나님의 중심이 되어야 된 줄 믿습니다. 또 창세기 육 장, 우리는 물질 중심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중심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세 번째, 창세기 십일 장, 우리는 성공 중심이 아닌, 세상적인 성공이 아닌 우리는 참된 성공인 세계복음화를 꿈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영적 대장입니다. 참 계속해서 기도하면서도요, 궁금한 게 있어요. 진짜로요. 하나님하고 대면, 대면해서 한번 진짜 물어볼 거예요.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진짜 왜 세우셨을까? 진짜로. 저는 제 자신을 정말 잘 알거든요. 저는 여기에 설 자리도 아니에요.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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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속아요. 어떻게 봤을 때는요, 저는 항상 죄인이에요. 맨날 속고 속고 또 속아요. 근데요, 우리 선하신 그리스도께서 저를요, 의롭다고 칭해 주셨어요. 근데 이 말씀을 부정은 하지만요, 좋아요. 그냥. 그냥 좋아요. <laughs> 아, 전, 저는 못생겼다고 생각하는데 누가 자꾸 잘생겼대요. 그러면 좋잖아요. 예. 근데 저는 죄인인데요. 너는 의롭다예요. 너는 죄인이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요, 제가 아, 나는 의인이야. 떳떳하게 살아야지. 맞아요. 맞는데요. 그래도 죄인된 마음으로 제가 이 앞에 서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영적 대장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 우리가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불신앙을 버릴 때, 불신앙을 버릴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불신앙을 버릴 때요. 그리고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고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고요, 발판이 되기 시작합니다. 어, 오늘도 제가 한번 얘기했습니다. 저의 과거는요, 제일 과거 중에 제일 궁금한 거, 하나님 날 왜 필리핀에 왜 보냈을까? 옛날에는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사 년 반씩이나. 아니, 사 년 반 갔다 왔으면은 막 능통하게 막 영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뭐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맨날 그냥 콩글리시, 어, Korean이랑 English랑 합친 콩글리시, <laughs> 한국말이랑 이, 이, 영어랑 합친 콩글리시. 그거를 막 사용해요. 응, 있잖아. I'm going to. 어. 응? 오케이? <laughs> 그렇게 수준 없는 영어를 사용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왜 보내셨을까? 제일 후회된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근데요, 갔다 오고 나고요, 나의 생각과 마음이 불신앙 속에서요, 바뀌니까요, 다 하나하나가 축복이에요. 내가 묵상하고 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을까? 계속 하나님께 질문하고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계속 응답을 주세요. 근데 그래서 조금 혼난 적도 있어요. 예. 한번 뭐 이렇게 교사님들끼리, 교사들끼리 이렇게 모여갖고 우리 렘넌트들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까? 그래서 뭐 영어 나왔었어요. 근데 문득 생각이 드는 게, 아, 나를 하나님께서 왜 보내셨는지 알겠구나 생각이 드니까요, 막 계속 터져 나온 거예요.
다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너무 길어서 얘기는 할 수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계획이 됐어요. 내 생각과 마음이 바뀌니까요. 모든 것이 계획과 문제가 아니고요. 발판이 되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때에 그 말씀이 반드시 성취되고 역사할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여기서 끝입니다. 근데 확실히 다 알, 아는 말씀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다고 봅니다. 맨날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사실 모든 말씀이요, 저희가 듣고 있는 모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예요. 근데 왜 계속해서, 아, 우린 다 알고 있는데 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까요? 그것은요, 저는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내가 백 퍼센트 누릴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계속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조금 속고 있으니까 그거 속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백 퍼센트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백 퍼센트 믿음으로 성장시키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불신앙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의 집중 속으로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 성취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적 서밋으로, 영적 대장으로 거듭나고 하나님께 바울과 같이, 베드로와 같이, 그리고 성경 속의 일곱 렘넌트들과 같이 크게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깊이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정말 맨날 듣던 말씀이지만 정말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